아, 내가 실수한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 갑시다. 덤벼라. 적의 성규약을 파괴해라. 좋아. 어허. 뭐야. 아, 잠깐. 야. 아, 저거 열쇠. 황금 열쇠가 아니라 실버 열쇠가 됐네? 어떻게 된 거지? 핫! 또 넘어요. 돈, 돈, 돈. 돈 내놔. 돈. 돈. 줬어. 감사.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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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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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 극혐! 저리가! 오! 피했어! 아니, 맞았네? 아유, 아유, 아유. 자, 이거 깨트리지 맙시다. 안전주행, 안전주행, 안전, 안전, 안전주행. 어휴, 미안! 야! 저기 부셔져? 저리가! 좋았어. 좋아. 안전 완료! 안전, 안전, 안전하게! 돌진! 좋아. 완벽해. 좋습니다. 저 죽어라. 와, 저 다 피하네. 어떻게? 저거 투석기를 다 피해, 저거. 저 오른쪽 위에 저거 봐봐. 그래. 저격하자. 저격하자. 아이고, 아깝다. 어디 있을까? 아이씨, 아깝다. 좋아. 아유, 아깝다. 와, 나 이런. 아깝군요. 진짜 아깝다. 좋아. 나도 빨리 만들어야지. 그래. 좋아. 야, 오기 전에 쏘고 싶지만. 투석기입니다. 아, 맞아. 이거 만들어야지, 참. 아유, 안 만들고 뭐 했냐? 자, 갑시다. 스톤. 야, 빨리 만들어야 돼. 빨리. 빨리. 아, 이런. 늦었네? 젠장. 어떻게든 되겠지. 철구 가라! 좋아. 다 때려 부셔! 좋아. 좋아. 저 미안해요. 아유, 저거. 아유, 이런. 아, 털썩. 좋아. 여기서 부활이구만. 좋아. 잠깐만. 부활하자마자 설마. 아유, 아유, 이제 젠장. 갑시다. 제대로. 부셔, 부셔졌, 부셔졌, 부셔졌. 나이스. 좋아. 이게 바로 철구의 힘이지. 아우! 아이, 아, 이런, 이거 컨트롤에 좀 익숙해져야 되는데 돌굴리기가 이렇게 힘들구나. 좋아. 깨져라. 깨져라! 좋아. 저 위로 가는 게 훨씬 더 안전해 보일 듯? 아, 이게, 아, 급커브 성공. 야, 이거, 코끼리 위험. 위험 지역을 그냥 지나갔어. 다행이야. 좋아. 부서져, 부서져. 하, 점프. 완벽한 점프. 좋아. 부서져. 아유, 야, 안 돼, 안 돼. 이런 망할 투석기야. 아유, 투석기가 내 철구를. 젠장. My 철구. 부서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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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져. 돈 내놔. 좋아. 부서져. 저 한 대만 더 치면 죽는다, 이 자식아. 너도 이제 끝이다, 이 자식아. 너희 시대는 이제 끝이다. 아이, 쟤네 그냥 가잖아. 좋아. 저 일로.
뭐야 저거? 어? 진짜 다시 부활했네? 어떻게 해? 어떻게 된 거지? 좋아, 때려! 때려, 때려! 야, 투석기 잘하네. 다 해. 잘하고 있어. 투석기, 코끼리. 어? 이거 칸을 차지를 많이 하는군요. 하지만 뭐 어때? 난 무조건 투석기를 여기다가 심어두는다. 그리고 철문까지 완벽하게. 좋아. 이제 돈은 어찌되든 상관없어. 좋아. 갑시다. 끝이다, 이 자식아. 잘못 눌렀어. 아, 철공해야 되는데. 아깝군. 괜찮아, 안전주행하면 돼. 어차피 돈이 필요 없어요. 이번에 클리어할 거니깐. 부서져! 아유, 예, 예, 예. 아유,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좋아. 안전주행. 안전운전. 안전운전. 아니, 이것들 뭐야? 자식아! 한 놈만 노려 나는. 좋아. 아니, 아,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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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끼리 피해. 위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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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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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Nice, nice, nice. 아유, 이런. 가속도, 어? 가속도 받아서 멋있게 깨려고 했는데 적들이 쳐다온다. 늦었어. 늦었어. 자식아. 깍! 자, 안녕히 가시라. 저 세상으로. 좋아. 계속하기. 소요시간 5시간? 어? 그렇게 많이 걸렸나? 역시 게임을 하려면은 항상 느끼는 건데 시간을 가는 줄 모르겠어. 5시간 동안 했다니. 자, 다음 탄 갑시다. 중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중세시대 좋지. 난 여기서 살아보고 싶은데. 유스티니아누스? <clears throat> 뭐라는 거야? 좋아. 내 눈만은 절대로 못 본, 아니, 응? <laughs> 쟤 저래. 야, 쟤 관절이 이상해. 쟤 간달프 죽었어, 어떻게. 토레시움. 간달프 죽었어요, 어떻게. 간달프를 내가 죽였어. 괜찮아. 내 알바야? 어? 그니깐 지금 얘들이 하고 싶은 말은 여기서 이렇게 오니깐, 자, 이게 휘어지는 구간이다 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여기다가 설치를 해야겠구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좋아. 이제 철벽 갖다가 이 철벽녀 아닙니다. <clears throat> 자, 가라 철벽녀들. 아, 돈이 없네. 그래. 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충분, 충분, 충분. 어딨어 얘? 어딨어 얘?
아유, 그래. 가자! 가자! 나의 돌, 오! 야, 1,000원짜리 이제 쓸 수 있겠다. 1,000원짜리 뭐지? 태양인가? 자, 슬금슬금 갑시다. 좋아. 너무 빨리 가면 떨어지니까. 적들이 온다! 헛? 좋아. 이것들 뭐야? 부서져! 오, 체력. 오! 돈! 아니, 돈이 아니라 저기 뭐냐? 황금 열쇠. 득템. 아니, 지금 뭐예요, 이게? 됐어. 완벽해. 좋아. 오호. 저기 황금 열쇠가 있다는 건 난 알든지. 좋아. 어니? 없네? 자식? 야야야야야. 야, 투석기 부셔. 투석기 부셔. 부시고 와. 좋았어. 난 부서진다. 내가 부서진다. 자, 부셔져라, 이 자식아! 오호. 야, 저거 호랑이 표시 저거 돈 좀 많이 꽤나 했을 것 같은데. 자, 아니, 내 투석기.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새로 지어. 그래. 좋아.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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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나 맞았다. 왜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아프군. 좋습니다. 아, 돈이 없다. 아, 벌써 돈을 다 쓰다니. 투석기 아직도 하나도 안 부서졌지? Nice, nice, nice. 좋아. 절대 부서지지 않는다. 나는 그야말로 철벽녀. 갑시다. 가더라. 얘들아, 가자. 철벽녀. 좋아. 여기 뒤에 좀 많이 쌓아놓고 싶은데, 투석기를. 그래서 가까이 오면은 존나 때려줘야지. 갑시다. 저 태양인데? 태양 한번 써볼까? 뭐지? 태양이라니 굉장해. 좋아. 황금 열쇠가 어디 있을까? 지금 하나밖에 못 먹었지. 저기 있을까? 없네? 아이, 죄송. 떨어짐. <clears throat> 젠장. 어? 어디 있을까? 저기 있잖아! 저기 있네? 하! 나이스. 볼까? 근데 여기 어디야? 아, 거꾸로 하고 있었어. 이쪽이구나. 갑시다. 아이, 이런. 젠장. 자, 가자. 가자. 돈 끌까? 아, 돈 못 먹었네. 아깝군. 좋아. 너희들이야 말로 나의 좋은 돈이지. 안 된대? 안 되는데? 아유, 에이, 튕겨나왔다. 이런. 자, 가자. 행복한 바위. 가자. 나는 행복해. I'm happy. 어어. 야, 저거 뭐냐? 죽어라, 이 자식아. 망할 투석기. 나의 돈줄. 안 돼, 안 돼, 안 돼. 망할 투석기들 저거. 이. 돈이나 내놓으라고. 돈이나 내, 저리 가, 자식아. 어디 길을 막냐? 응? 부서져, 이 자식아. 오호! 개피 남았군. 어떡하냐? 나도 개피 남았네. 큰일 났다. 어떡해, 어떡해. 빨리, 빨리 어떻게든 해봐. 자, 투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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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석기 세레.
좋아. 핫. 좋아. 투석기, 투석기. 아, 돈이 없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돈이 없어. 돈이 없다. 돈이 없다. 돈이 없다. 돈이 없다. 돈이 없다. 큰일 났다. 큰일 났군, 진짜. 큰일 났네. 지금 빨리 가자. 황금 열쇠보다. 어디 황금 열쇠 하나 남은 거 어디 없나? 여기서 못 보나봐. 뭔가 반짝거리는 거 있을 텐데. 어딜 날 속이려고 지금. 좋아. 없네. 자, 갑시다. 아, 쟤보다 빨리 가야 돼, 내가! 쟤보다 더 빨리 가야 돼. 지금 빨리. 그냥 닥치고 그냥 돌진. 닭돌, 닭돌. 좋아. 좋아. 오, 오, 괜히 속도를 줄였구만. 속도 줄일 필요 없어! 아! 아, 코끼리, 씨. 저런. 미개한 자식. 하. 아, 여기 뛰어넘어! 좋아. 옛날에 내가 아니다. 좋아. 여기 다 뛰어넘어! 다 뛰어, 뛰어, 아니. 아이, 아이, 됐어. 끝났어. 이 자식아 죽어라! 이 자식아 죽어라! 이 바사! 어디 한번 두려워해봐, 이 자식아! 죽어! 승리. 아니, 소요시간이 또 5시간이 넘잖아? 아니, 거의 5시간이잖아. 정말. 왜 이렇게 시간을 많이 쓰는 건지. 어? 뭐야, 다 먹었어? 열쇠를? 어, 그래? 내가 언제 3개를 다 먹었냐? 나 도벽 있나? 브레이드 할 때도 느꼈지만 나 도벽 있나? 은근슬쩍 먹어버렸네? 뭐 상관없지 뭐. <clears throat> 뜬. 이거 파라오인가? 오! 야. 찍찍질하는 거 벌써. 블라드 테베슈. 블라드 테베슈? 얘 어디서 많이, 맞아. 얘 드라큘라라고 불렸던 걔 아닌가? 뭐 무슨 백작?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어디서 많이 들어봤나 했네. 자, 갑시다. 폭탄? 우와! 투석기 2! 대형의 돌을 멀리 발사합니다. 그렇군요. 좋아. 봅시다. 몰라. 어느 쪽으로 공격하는 거지? 이쪽이 내 쪽인가? 저쪽이 내 쪽인가? 난 몰라? 일단 이거 세워. 모르면 세운다. 아니, 지형이 괜찮은 곳을 봐봐. 지형을 보고 좀 괜찮다 싶으면은 괜찮은 곳이 없네. 자, 몰라. 시작부터 불공 간다. 시작부터 태양. 야, oh my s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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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 개쩌는군. 얘는 체력이 다 다는구나. 황금 열쇠. 몰라, 씹고 먹어. 아, 떨어진다.
좋아, 갑시다. 뭐야, 저리가? 어디서 불 타고 싶냐? 좋습니다. 아, 이 미니맵 같은 게 있었으면 좋을 텐데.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서. 근데 깨진다! 안돼, 불공. 불공도 깨지네. 괜찮아. 난 태양이라서 상관없어. 좋아. 아이, 좀, 아이, 좀! 진짜. 아, 부들부들한다. 저거 먹지 맙시다. 일단 안전하게 도착하는 게 먼저일 것 같아. 에, 이. 좋아. 좋았어. 안전하게 그대의 품에. 좋아. 어딨어? 아, 이제 저기, 야하! 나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됐다. 좋아. 아니, 뭐야, 왜 여기서 소환시켜줘? 아니. 아, 근데 맞았어. 아, 왜 여기서 아니, 왜 소환시켜줘도 여기서 소환시켜주는 겁니까? 아니, 화약통 조심합시다. 좋아. 불공. Fire egg! 아니, 그거 아니고. <clears throat> 자, 여기 커브하는 지점이니까, 아, 여기서 딱 투석기를 놓고 싶은데 아깝군요. 여기서 설치. 좋아. 큰 투석기는 다른 데에서 설치하고. 좋아. 아, 저기다 투석기를 큰 걸 설치하려고 했나? 아니야, 아니야. 요걸, 자, 좋아. 좋습니다. 넌 이제 좆됐다. 넌 이제 끝이다. 좋아. 이 공포의 투석기의 맛을 봐라! 뭐 어느 정도인지 위력은 본 적이 없지만. 좋아. 아, 반대쪽으로 쏴야 되는데. 아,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자, 철공 갔다가, 아, 뭐 이상한 데 소환했다. 아, 철공. 아, 잘못 눌러가지고 하나를 더 소환해버렸어. 젠장, 투석기 하나를. 괜찮아. 이걸로 그래도 괜찮아. 이걸로도 나는 자식아! 요 더블 킬. 나는 야야야야야야, 황금 열쇠를 먹을 수 있다고요? 좋아. 제가 더 빨리 가야 되는데. 자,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저기 있다. 황금 열쇠 보이죠? 아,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잖아. 좋아. 괜찮나? 뭐 어때? 아유, 아유, 아파. 좋아, 됐습니다. 헛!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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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극혐! 극혐. 좋아, 됐어. 됐다. 저 황금 열쇠, 황금 열쇠. 저에게 황금 열쇠를 주세요. 좋아, 돈 감사. 좋아, 내가 먹는다. 좋아. 자, 황금 열쇠 이제 하나 어디 있는지 보면 됩니다. 아이, 뭐야, 이 나무. 아, 근데 큰일 났네, 이거. 근데 제가 나보다 더 빨리 가면 안 되는데, 이거. 화약통. 황금 열쇠가 없는데? 핫! 화약통! 조심. 나이스. 부셔져버려! 자, 개피 남았죠? 네. 자, 남은 놈 갖다가 열로 투자. 자, 이 자식 어딜 지나가려고? 어딜 지나가려고? 한번 지나갈 수 있으면 지나가봐! 나의 이 성벽, 돈이?
돈이? 돈이 없네. 괜찮아? <clears throat> 저 나의 투석기의 힘을, 아, 맞다. 욜로, 이 앞에다가 했어야 되는데, 쓸데없는 데다 해버렸네? 괜찮아. 이 정도면 적어도 꽤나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겠지. 근데 그러전에 내가 원킬 당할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네. 야, 빨리 빨리 만들어, 빨리 만들어. 일꾼 새끼들아, 빨리 빨리 만들어, 빨리 빨리 빨리. 어? 야, 네모가 굴릴 수 없다는 편견을 집어쳐! 갑시다. 좋아. 원형의 그대로가 아주 좋은 거라고. 응? 야, 이씨, 젠장. 나무가 가렸어요. 네, 진짜. 응. 가라, 나이. 좋아. 나의 투석기를 지금 저거 공격하는 거 보세요, 빨리. 님들아. 좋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대박인데? 야, 나 존나 개쩐다. 투석기로 상대방을 떨어뜨릴 생각을 하다니. 역시. 두뇌는 정말 잘 돌아가. 아니, 다 피해? 이것도 다 피하네? 야! 야, 이 젠장, 이씨. 젠장. 쟤 떨어져라! 떨어진다, 떨어진다! 좋아. 떨어졌다, 떨어졌다. 쟤보다 먼저 가야 돼, 내가. 아, 젠장, 진짜. 이 계단 진짜 극혐이네. 아, 지금 벌써 계단 넘었어. 아, 나도 그러네. 응. 나랑 비슷한 데에 있구나, 지금. 야! 저리 가! 안 돼. 큰일 났어. 아유, 아, 고마워, 투석기. 좋아. 저 녀석이 날 도움을 주는군요. 날아라! 지금 날아라, 슈퍼보드! 아, 젠장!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더 빨리 가야 돼! 더 빨리 가야 돼! 저리 가! 망할 포격통화! 안 돼! 지금이야! 아! 안 돼! 안 부서졌어? 자빠비군 그래! 안 부서졌네! 어떡하냐? 네! 응? 길고 단단한 나의 성벽이! 좋아. 소요시간 6시간. 굉장하구만. 어? 열쇠 하나를 못 먹었네? 아, 젠장. 나 완벽주의자라서 이런 거 해봐야 되는데, 이거 내가. 어? 이런 거 해야 되는데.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뭐, 별 3개 받는다고 좋은 거 있겠어? 갑시다. <clears throat> 좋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clears throat> 미친 것 같다. 눈덩이? 오, 샤늘 마뉴. 사를 마뉴. 어? 오, 간지나는데? 이야. 야, 지땅 먹은 걸 저렇게. 프랑크 제국. 오, 프랑크 제국? <clears throat> 뭐 프랑스인가? 프랑스 옛날 이름인가? 갑시다. 어? 이 부분을 잘 이용하라는 소리 같아. 좋아. 그러면은 좋아. 닌 잣됐다, 이 자식아. 어? 아, 여기 못하는구나. 자, 돌 사이에 이렇게 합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딱 해주는 거지. 죽음의 성벽이다, 이 자식들아. 좋아. 아! 최고 타워를 했어야 되는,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면 괜찮아. 그 다음에 소들. 소를 풀어둬. 광우병! 광우병! 좋아. 광우병! 흑사병을 뛰어넘는. 좋아. 옛날 중세시대 그 흑사병을 뛰어넘는 광우병을 내가 선보이겠어. 좋아. 돈 좀 벌게. 미안. 미안 시민들아. 소시민 새끼들. 아닙니다. 오, 저기 어떻게 가? 일단 저기 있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돌아서 가야겠구만, 이거. 자. 이 자식 여기를, 아이 뭐야. 오, 자식. 저기다가 투석기를, 아이, 아이, 미친. 저 내 거 아니야? 야, 니네 내 거 아니냐? 내가 고용한 고용주들 아니냐, 이것들? 어쨌든 간에 내 거야, 이 자식아. 좋아, 떨어집니다. 떨어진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서. 자, 여기 근처에 있는데 내 고용주들 이거, 이 더러운 새끼들. 너 일로와. 이거 부서져. 좋아. 뭐야, 이 타워. 야야야야. 이 타워 극혐. 아이, 젠장. 야! 존나 존만해졌잖아. 몰라. 니 부셔져. 좋아. 존나 존만해버렸네. 아, 야, 뭐야 이거. 뭐야, 길이 여기 아니네? 아, 그렇구나. 길이 여기 아니네? 그래. 부셔져, 이씨. 좋아. 이거 뭐야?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안 돼, 안 돼. 포격통. 젠장. 일단 죽읍시다. 죽게 더 효율적인 것 같은데. 아, 망할. 소자식아. 아유, 좋아. 됐습니다.